안녕하세요. 에듀테크와 함께하는 학교생활의 안녕하쌤입니다. 오늘은 모아폼을 이용해서 온라인 방탈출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음, 일반 구글 설문지로 만든 온라인 방탈출에 비해서 모아폼으로 만들면 조금 더 액티브한 활동들을 넣을 수 있는데요. 답을 넣으면 아래쪽에 새로운 내용이 자동으로 생성되어 실제로 무언가 조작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게임에 참여한 학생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서 몰입감을 한층 높여주죠. 구글 설문지에 삽입이 불가능한 gif 파일을 넣을 수도 있으며 유튜브나 그림 파일도 크기를 원한 만큼 조절할 수가 있어서 문항 제작의 자유도도 훨씬 높죠. 자, 그럼 만들러 함께 가보실까요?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모아폼을 검색해서 접속을 합니다. 회원가입이 안 되어 계신 분들은 회원가입을 해야겠죠? 저희는 무료인 베이직 등급으로 사용을 할 거지만 이렇게 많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한 데에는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방탈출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 새 설문 만들기를 누른 후 빈 설문으로 시작하기를 선택합니다. 설문 제목은 방탈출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만약 잘못 입력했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편집 중에 언제든 수정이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설문 진행 언어는 당연히 한국어겠죠? 만들기를 눌러 설문지를 생성합니다. 화면 가운데 설문지 모습이 보이며 위쪽에는 설문지 제작의 전체적인 단계를 알려주는 진행바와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현재 작성 중인 설문지의 페이지를 알려주는 상태바가 있습니다. 페이지 추가를 위해 왼쪽에 페이지 추가 아이콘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 네 번을 눌러 다섯 장의 설문지를 만들어 볼까요?
설문지의 제목 아래쪽에 위치한 첫 번째 더하기에 마우스를 대면 이렇게 진행률 바가 있는데요. 설문지의 진행 정도를 알려주는 기능인데 저희는 방탈출로 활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겠죠. 두 번째 더하기 항목 삽입을 눌러보겠습니다. 어, 입력 가능한 많은 옵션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먼저 간단하게 이름을 묻는 설문부터 넣어볼까요? 주관식 짧은 답변을 선택하면 왼쪽에 설문에 대한 자세한 설정을 할 수 있도록 설정창이 활성화됩니다. 이름을 묻는 질문을 쓰고 답변 형식은 자유 형식, 그리고 입력 칸의 크기는 길게로 이렇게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안내 문구를 너의 이름이 궁금해 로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 입장에서는 뭔가 더 게임을 즐기는 듯한 느낌이 들겠죠? 입력하지 않으면 답변을 적어주세요 초기 멘트로 이렇게 설정이 되는데요. 방탈출을 만들다 보면 그냥 빈칸으로 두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빈칸 설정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럴 때에는 점 세 개 정도가 최선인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옵션에서는 답변 필수, 결과 비공개에 체크를 해주면 네, 첫 번째 페이지 완료됩니다. 두 번째 페이지도 만들어야 되겠죠? 화면 위쪽 네, 피투를 눌러서 두 번째 페이지를 만들겠습니다. 이번 페이지에서는 첫 번째 페이지에서 입력받은 주인공의 이름을 말하고 하나의 질문을 네, 던지는 그런 내용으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에 항목 삽입을 누르고 객관식 한 개, 네, 이거를 눌러줍니다. 내용으로는 아하를 입력하고 바로 위쪽에 변수 삽입을 눌러서 지난번 답변을 불러오겠습니다. 설문에 응답한 내용은 변수로 저장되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게 너 이름? 잘 기억해 둘게. 이렇게 나머지 내용도 적어두도록 하죠. 또한 진행을 위해 그런데 왜 허락도 없이 우리 집에 들어온 거지? 라는 질문도 추가해 놓겠습니다. 학생들 입장에서는 꽤나 재미있지 않을까요? 답변으로는 이렇게 적어두겠습니다. 한번 잘 작성되고 있는지 오른쪽 위 미리 보기를 눌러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네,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설문지로 돌아와 화면 위쪽 삼을 눌러 세 번째 페이지로 들어옵니다. 항목 삽입을 눌러 드롭다운을 선택하고 흐흠 입력하고 변수 삽입을 눌러 페이지 투어의 설문을 선택합니다. 만약 불러온 변수에 굵기나 밑줄을 추가하고 싶으면 네, 피핑 변수를 클릭하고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대사도 이어서 적어주도록 하죠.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너 모습을 보니 딱히 거짓말이 아니라는 건 알겠어. 내 이름은 시험지. 앞으로 잘 부탁해. 이제 답변도 적어주겠습니다. 진행을 위한 파트이기 때문에 적당히 대화가 될 만한 문구를 넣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답변을 넣으면 마치 선택에 따라 이야기가 달라질 것 같지만 우리에겐 그런 거 없습니다. 이제 네 번째 페이지를 작성해 볼까요? 네 번째 페이지에서는 움직이는 그림 파일을 넣어 볼 겁니다. 항목 삽입에서 첫 번째 정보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어 주겠습니다. 내 이름이 뭐라고 했지? 다행이네. 내 이름을 기억하고 있어서. 그래서 미안하지만 널 좀 테스트해야겠어. 좀 당황스럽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네, 지아이에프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if 파일을 가져올 수 있는 사이트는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저는 네, 여기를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What을 검색하니 아, 네, 여기 제가 원하는 이미지에 딱 어울리는 게 있네요. 링크를 눌러 주소를 복사한 다음 설문지로 돌아와 이미지 버튼을 눌러 링크에 붙여넣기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로딩이 되면서 크기가 설정되는데요. 전 보통 가로 크기를 오백으로 설정해주고 있습니다. 가로 크기를 설정해주면 세로 크기도 비율에 따라서 자동으로 바뀝니다. 나머지 대사도 입력하죠. 아무 능력도 없는 사람을 내가 데리고 있기에는 좀 그래서 말이야. 미안해. 네, 미안해에도 알맞은 네, 그림 파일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벌써 마지막 다섯 번째 페이지네요. 자, 이번 페이지에서는 질문을 해야겠죠? 항목 삽입을 눌러 미디어 한 개를 선택합니다. 여러 가지 미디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그런 설문이거든요. 자, 내용으로는 간단한 테스트니까 걱정하지 마. 다음 중 나무가 아닌 것은? 네, 이렇게 질문을 작성하고 답변으로는 구글에 가서 이미지 검색을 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소나무를 검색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이미지 주소를 복사해서 네, 아이콘을 눌러 이렇게 붙여넣기 합니다. 네, 그리고 복숭아나무, 감나무 등 다른 그림들도 이렇게 검색을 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오답으로 선택될 풀 그림도 있어야 되겠죠? 네, 풀 그림도 이렇게 구글에서 이미지를 검색을 하고 주소를 넣어주면 질문에 대한 보기까지 완료가 되겠죠.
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죠. 네, 그 풀을 선택을 하면은 어, 정답이 아니라 틀린 답이니까 다른 정답과는 달리 어떤 다른 동작이 되어야 할 텐데요. 그건 지금 저희가 설정을 해놓지 않아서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다음번 영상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